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전에 이 다윗, 이 자신을 따르는 이 600명의 용사들과 함께 이 사울왕에게 쫓겨다녔습니다. 쫓겨다니다 못해서 이제는 이스라엘에 거할 수가 없게 되어졌습니다. 이스라엘의 적국인 이 블레셋의 이 아기스 왕에게 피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아기스 왕이 주는 그 시글락 성에서 유하게 되었습니다. 다윗과 600명의 군사들과 그의 가족들. 그런데 어느 날 이 블레셋의 아기스 왕이 찾아왔습니다. 다윗이여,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제 전쟁을 하려고 하는데 나 좀 도와주시오. 참 다윗이 난처했습니다. 자신의 민족과 어떻게 전쟁을 할 수 있겠습니까? 다윗은 어쩔 수 없이 그래도 이 조국인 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해야 하는 그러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블레셋의 아기스 왕의 그 요청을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일단은 시글락성에 있는 자신들의 가족들을 내려놓은 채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이 전쟁터에 나가니까 이 블레셋의 신하들이 왕이여, 우리가 저 다윗을 믿을 수 없습니다. 다윗의 군대를 어떻게 믿습니까? 예전에 블레셋의 장군이었던 이 골리앗을 죽였던 사람이 저 다윗 아닙니까? 어떻게 다윗을 믿고 이 이스라엘과의 전쟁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다윗은 그 전쟁에서 빠지게 되었습니다. 다시금 블레셋 시글락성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 다윗의 군대가 그 시글락성을 비운 사이에 아주 얍삽한 아말렉 족속들이 있습니다. 이 아말렉 족속들이 다윗의 군대가 없는 사이에 이 다윗의 가족들과 양, 소, 이 모든 것들을 누락질해서 갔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아말렉 족속들을 진멸하라 했습니까?
사실 어떻게 따져보면 친척 아닙니까? 그런데 이들이 왜 하나님께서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라 하셨냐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살이할 때에 광야에서 지치고 낙오된 그러한 사람들을 죽였던 사람들이 바로 이 아말렉 족속들입니다. 그래서 그 아말렉의 행위를 너희들이 잊지 말고 그들을 진멸하라 했습니다. 참 얍삽한 족속이었습니다. 다윗의 군대가 빠져나간 사이에 이 아말렉 군사들이 와서 노락질을 해가고 이 다윗의 가족들을 다 붙잡아 갔습니다. 이 모습을 지켜본 다윗의 함께했던 600명의 그 용사들이 어떠했겠습니까? 돌아와 보니 자신들의 가족과 자녀들이 없는 것을 보고서 얼마나 가슴이 아팠겠습니까? 울분을 참지 못한 다윗과 함께했던 600명의 사람들이요, 다윗을 돌로 치자 합니다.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 괘씸한 놈들이죠. 섭섭하지 않겠습니까? 그 600명의 다윗과 함께 따라다녔던 600명의 사람들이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다른 사람들이 핍박받고 빚쟁이고 마음의 원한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을 다윗이 데리고 다니면서 사람 구실을 하게 하고 일당백의 용사가 되게 했는데 지금 자신들의 가족이 보이지 않고 지금까지 모았던 재물이 노략질당하는 것을 보니까 그 다윗을 죽이겠다고 합니다. 돌로 쳐 죽이겠다. 오합지졸이던 이들을 이 다윗이 일당백의 사람으로 제대로 된 사람 구실을 하도록 만들어 주었는데 다윗을 돌로 치겠다고 합니다. 바로 이것이 인간들의 모습입니다. 지금 자신들의 가족만 잃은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다윗도 자신의 가족들을 다 잃었다고요. 여러분, 자신과 함께 하고 있는 사람이 돌로 쳐 죽이겠다고 하는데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사무엘상 3장 6절에 보면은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다윗이 여호와 하나님을 힘입고 용기를 얻었다 했습니다. 이게 바로 다윗의 강점입니다. 여러분, 어려움 앞에서 그 사람의 신앙은 그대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그 어려움 앞에서요, 궁급하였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용기를 얻었다 했습니다.
다윗을 따르던 그 600명의 그 병사들이 그 분노가 하늘 끝까지 치솟았을 그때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 다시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 앞에 먼저 나아가는 거예요. 너무도 어려운 상황이죠. 그 상황 속에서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그 강점이 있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이 문제는 해결된다. 여러분, 이게 바로 다윗의 믿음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자신과 함께했던 자가 돌로 치려 할 때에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다윗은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여러분, 모르는 사람이 돌을 던진다면 여러분 받아줄 수 있습니다. 오히려 맞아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나와 함께했던 자가 돌을 던질 때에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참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자리에서 엎드렸다고 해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용기를 얻었다. 6절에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다윗의 강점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강점이 있습니까? 어떠한 흠이 있다고 해서, 핸디캡이 있다고 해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가지 못하고 사람들 앞에 두렵고 떨리는 모습으로 숨어 계시겠습니까? 언제까지 누구의 뒤에 숨어서만 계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무지개 교인이 된 것을 여러분 자랑하세요. 무지개 교회 교인 되어진 것을 자랑하는 그러한 모습에 있어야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도 이곳에 들어와서 저들이 자랑하는 그 예수 나도 한번 믿어보겠다. 저들이 그 자랑하는 그 무지개 교회 그 목사의 설교 한번 들어보겠다. 여러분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부끄러워하고 자랑하지 못하는데 어느 누가 들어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겠습니까? 여러분의 강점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강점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려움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았던 이 다윗의 강점을 여러분의 강점 삼으시고 여러분의 믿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실 다윗이 참 힘들 때인데 이제 기도한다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엎드렸습니다. 여러분, 지금 힘드십니까? 여러분 어렵다고 생각되시면 엎드리십시오. 나 혼자만의 고민으로, 나 혼자만의 수고로 결코 그 어려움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다윗처럼 엎드리면 됩니다. 엎드려서 물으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찾으십시오. 바로 다윗의 강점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요, 이 교회를 통해서 분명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자랑하시고, 여러분이 교인 되어진 것을, 장로님 되어진 것을, 권사님 되어진 것을, 집사님 되어진 것을 여러분 자랑하시고, 교회 성도들을 자랑하시고, 우리에게 준 직분은 결코 섬김을 받고 또한 그 권력의 자리를 앉아서 누르고 말만 하는 그러한 자리가 아닙니다. 오히려 낮은 자리에 있습니다. 남들이 하지 않는 그러한 일들을 감당하며 섬기는 모범이 되어지는 그러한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소문이 나지 않겠습니까? 그 무지개교회 장로님들 대단하더라. 무지개교회 장로님들 대단하더라. 그들은 무슨 일만 하면 참 훌륭하게 치러내더라. 그 교회 영성이 있는 교회더라. 아, 그 교회 장로님 만나니까 아, 대단하더라. 기도 많이 하는 장로님 같아. 정말 예배 생활을 잘 제대로 하는 장로님 같아. 여러분, 이게 복음입니다. 여러분, 내가 아무리 숨기려 한다 해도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하지 못한다면요, 어느 누구도 주님 앞으로 인도할 수 없습니다. 이번 주간에 심방을 하면서 어떤 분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나는 예수 믿는 그 사람들 때문에 그 행위가 좋지 못해서 나는 예수를 믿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모습을 비춰주고 있습니다. 알게든 모르게든 비춰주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믿음이 이 다윗과 같은 그런 강점이 되어진 그런 믿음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선용을 하십시오. 좋게든 좋지 않게든 여러분의 주변에 파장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연못에 돌을 던지면 파장이 일어나는 것처럼 여러분의 주변에는 좋은 파장이든 좋지 않은 파장이든 일어나게 되어 있다고요. 이 다윗의 파장이 어떠했느냐? 돌로 쳐 맞아 죽을 그러한 상황에 놓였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하나님께 엎드리는 그 모습을 보고서 그를 돌로 치려 했던 그 사람들에게요, 야, 얼마나 좋은 영향력을 미쳤습니까? 파장을 일으켰다고요.
다윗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그런 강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구원의 산성이라 고백하고 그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고백하는 그 신앙인들을요, 결코 외면하거나 버리지 아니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닙니까? 동서남북이 다 막혔다 할지라도 아무리 길을 찾아보아도 길이 보이지 않을 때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길을 열어주시고 축복하신다고 잊지 마시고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7절과 8절 본문의 말씀에 다윗이 에봇을 입고, 제사장에 입는 에봇을 입고서 하나님께 와서 엎드린다고요. 하나님, 저들이 도둑치려 하는데 자신들의 가죽을 입고 하나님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들을 따라가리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응답이 왔습니다. 다윗아, 걱정하지 마라. 그들을 따라가라. 그들을 따라 잡을 수 있을 것이고 네가 빼앗겼던 것들을 도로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응답을 받게 되지 않습니까? 다윗은요, 모든 일을 결정함에 있어서 자기 스스로가 결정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물을 줄 아는 그런 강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강점으로 주님의 일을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먼저 묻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을 때에, 하나님 응답하셨을 때에 우리가 주의 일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사면초가의 상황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요, 우리의 신앙인들이 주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은요, 시편 146편 3절 말씀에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라 했습니다. 세상의 권세를 의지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마라. 이것이 사면초가의 위기에 놓인 그러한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자신의 능력도, 또 주변에 있는 능력도, 권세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능력도 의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로지 너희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시편 146편 3절 후반절 말씀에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그 소망을 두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요, 연약한 자의 편에 설 줄 아는 그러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연약한 자를, 약자를 돌볼 줄 아는 그러한 신앙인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의 강점이죠. 다윗과 함께한 이 용사들, 사실 지금 아말렉 백성들을 추격하기에는 지금 너무 탈진 상태입니다. 왜? 이 블레셋 백성들과 함께 이스라엘 전쟁터에 나갔다가 지금 시글락성에 들어왔기 때문에 기진맥진한 상태입니다. 근데 어떻게 아말렉 백성들을 추격할 수 있겠습니까? 전쟁터에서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너무도 피곤해 있었고 탈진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런데다가 시글락성에 돌아와 보니 폐허가 되어졌을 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가족들을 다 잃어버린 그러한 상황 속에서, 기가 꺾여 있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아말렉 백성들과 그들을 따라갈 수 있고 또 그들과 싸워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다가 그들의 지도자인 이 다윗의 신뢰가 땅에 떨어졌는데 어떻게 다윗의 말을 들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요, 그들을 데리고 아말렉 백성들을 추격해 갑니다. 가다가 도무지 안 됐습니다. 브솔 시내가에 도착을 했는데 600명 중에 200명은요 도무지 못 가겠다는 것입니다. 완전히 탈진이 돼서 그곳에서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400명의 그 병사들만을 데리고 그 아말렉 족속들을 쫓아갑니다. 가다가 애굽 소년 하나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애굽 소년은 제대로 먹지 못해서 탈진이 되어져서 굶어 죽어가고 있는 그 상황 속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 소년을 데려다가 떡도 주고 물도 주고 무화과 뭉치와 포도도 건포도 두 송이를 건네주었습니다. 그리고 극진히 대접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애굽 소년의 마음이 녹아졌습니다. 자진해서 그 아말렉 그 군사들이 간 길을 그 아이가 안내해 주겠다고 자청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다윗과 함께했던 그 병사들이 그 아말렉 족속들을 진멸하고 대승을 거두고 잃어버렸던 가족들을 다시금 되찾아오게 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축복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아말렉 족속들을 쫓아감에 있어서 탈진하며 목박했다고 했던 200명의 사람, 브솔 시내가의 200명의 그 사람들을 다윗은 정죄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요, 아무리 급해도 굶어서 쓰러져 죽어가고 있는 그 사람을요, 그냥 지나가지 않았던 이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죠. 이것이 다윗이 하나님의 쓰임을 받을 수 있었고, 이것이 바로 다윗의 강점입니다. 연약한 자를 돌아보고 한시가 급한데 이러한 어린 아이까지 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오히려 사람의 마음을 얻을 수 있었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었던 그러한 축복의 은혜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의 신앙인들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하고 이 교회가 부흥을 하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진실된 마음을 여러분 보이십시오. 내 것은 뒤로 감춘 채, 내 것을 쓰지 못한 채, 헌신하지 못한 채 다른 사람의 모습만 본다면 결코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믿는 자로서 진실성을 인정받아야 됩니다. 내 믿음이 하나님 앞에 먼저 인정받아야 되죠. 내가 정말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 한번 시험해 보십시오. 하나님, 내가 진실된 신앙인지 아닌지를 어려움을 줘서 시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윗은 승리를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가요? 여러분, 그 은혜에 대해서 여러분 감격해 보셨습니까? 그 은혜를 생각해 보시면서 얼마나 감사가 되셨습니까? 다윗은요, 승리의 은혜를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아말렉 백성들을 쳐 무찌르고 잃어버렸던 자신들의 그 가족들과 노략질 당했던 모든 것들을 다시금 되찾아가지고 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22절에 보면은요, 다윗의 악한 자들과 다윗의 마음의 뜻을 맞추지 못한 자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브솔 시내가에 있는 그 200명의 사람들에게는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을 그들에게 나눠주지 말고 그들의 처자만 데려가도록 하자, 이렇게 말합니다. 사실 브솔 시내가에서 탈진되어져서 전쟁에 참여하지 못한 그 사람들은 그렇게 한다 해도 사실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요, 23절로 24절에 보면요, 우리가 전쟁에 승리한 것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이지 우리가 잘 싸워 된 것은 아니다. 성경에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서 붙이셨기 때문에 우리가 승리한 것이지 너희들이 잘 싸워서 이겨 승리한 것이 아니다. 그러니 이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은 200명의 낙오자들에게도 똑같이 나누어 주어야 된다. 왜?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이 바로 다윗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전쟁의 그 시작도 하셨고요, 끝도 맺으셨습니다. 다윗은 그것을 너무도 잘 알고 있었다. 이 고백이 바로 다윗의 고백이었었고, 다윗이 하나님의 쓰임을 받을 수 있었고, 다윗의 인생의 삶을 동행하시는 그 축복의 은혜가 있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러한 다윗의 강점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아는 사람, 이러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축복하십니다. 역사를 이뤄가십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항상 주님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던 인물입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엎드릴 줄 아는 그러한 믿음의 능력자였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강점처럼 우리의 신앙인들도 강점이 있다고요. 그 강점으로 주님의 일을 하십시오. 약한 자를 돌아볼 줄 아시고 연약한 자를 높여줄 줄 아십시오. 장로의 직분, 권사의 직분, 집사의 직분, 말만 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위치에 있으셔야 됩니다. 이러한 자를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다윗은요, 하나님 받은 그 은혜를요, 그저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 은혜 받은 것에 대해서 그 은혜를 갚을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은혜를 함께 나눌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제 우리 무지개 교회가 이 다윗의 아름다운 신앙의 그 강점을 본받아서 우리의 신앙인들도 연약한 자를 돌아볼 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줄 알고 항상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교회 위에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